유튜브 The Car Spotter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미래에 가장 기대되는 럭셔리 크로스오버 차량 중 하나인 2026 제네시스 GV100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차는 단순한 프리미엄 SUV가 아닙니다. 자동차 기술, 디자인, 그리고 럭셔리의 방향을 제시하는 선언과도 같습니다. 제네시스는 이미 GV70, GV80, GV90 같은 SUV 라인업으로 강력한 인상을 남겼지만 GV100은 완전히 다른 차원입니다. 기준을 다시 세우는 모델입니다. 차체의 곡선, 디테일, 그리고 모든 경험은 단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 만들어졌습니다. 완벽함. GV100을 처음 마주하는 순간 그 존재감은 압도적입니다. 외관은 미래적인 자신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제네시스 특유의 crest 그릴은 새롭게 재해석되었고 두 줄로 이어지는 LED 시그니처 라이트는 차체와 완벽하게 어우러집니다. 전면 디자인 전체는 마치 바람이 조각한 듯 유려하고 매끈합니다. 쿠페 스타일의 roofline과 부드러운 바디 패널은 공기역학적 효율성뿐만 아니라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이 차량은 제네시스의 차세대 전기차 플랫폼인 M 플랫폼을 기반으로 만들어졌으며 뛰어난 주행거리와 탁월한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인제이. 실내로 들어가면 미래가 그대로 펼쳐집니다. GV100의 인테리어는 마치 바퀴 달린 럭셔리 스위트룸 같습니다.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하나로 이어진 floating 파노라마 디스플레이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이 인터페이스는 고급 AI 시스템으로 구동되며 운전자의 취향과 습관을 학습해 자동으로 환경을 조정합니다. 공조, 음악, 주행 모드까지 모든 것이 음성과 사용자 패턴에 따라 반응합니다. 재활용 스웨이드 천장, 간접 조명이 적용된 천연 우드 인레이 등 모든 소재는 친환경적이면서도 고급스럽게 마감되었습니다. GV100에는 제네시스가 지금까지 개발한 자율주행 기술 중 가장 진보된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일부 시장에서는 레벨 3 자율주행이 가능하며 특정 조건에서는 운전자가 손과 눈을 떼고도 주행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운전의 즐거움을 포기하지 않아도 됩니다. Adaptive Air Suspension, Dynamic Torque Vectoring, Dual Motor AWD 시스템 덕분에 여전히 스포티하고 역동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가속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단 4.5초 미만입니다.
조용하고 부드러우면서도 강력하고 민첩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800V 고전압 충전 아키텍처를 채택해 초고속 충전기로 18분 이내에 80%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또한 V2L, Vehicle to Load 기능으로 캠핑이나 비상 상황에서도 가전제품이나 전동 공구, 심지어 집까지 전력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 이 차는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니라 진정한 전력 공급원이기도 합니다. 완충 시 예상 주행거리는 600km를 넘으며 이제 주행거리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됩니다. 기술, 디자인, 그리고 최고의 주행 경험을 원하는 모든 분들을 위한 완성형 전기 SUV 2026 제네시스 GV100. 더 많은 미래의 자동차 이야기와 비밀을 알고 싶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공유까지 부탁드립니다. 여기는 The Car Spotter입니다.